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김병원입니다. 삼 일만 더 있으면 이제 토요일, 어, 그 다음 이제 이, 일요일 주일날부터는 추석 연휴에 이제 해당되죠. 어, 월화수 그렇게 십팔 일까지입니다. 아, 이렇게, 아, 연휴 전에 차량을 고치러 오신 분이 있어서, 어, 포스팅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식 스파크입니다. 스파크 미션은 여러 가지 미션이 있는데 오늘 그 중에서도, 어, 씨브이티 미션, 씨브이티 미션의 오일 교환에 대해서 한번 포스팅해 보려고 합니다. 아, 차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매달려 있는 이 차량이, 에, 스파크 차량이고요. 스파크 차량의 오일 팬을, 미션 오일 팬을 이렇게 떼놓고, 어, 미션이 저렇게 매달아서 지금 저, 어, 테두리, 여기 가스켓이 들어가는 테두리입니다. 아, 여기를 전부 다 깎아내고 깨끗이 하고, 어, 지금 여기에 이제 미션 오일 팬을 교환했습니다. 팬은 여기에 보면 이렇게 둥글게 안으로 또 들어가게, 에, 이렇게 꼭지가 있는데, 음, 그 가스켓도 까만 거 하나 꽂혀 있고, 여기 십 밀리미터짜리 세 개를 풀면, 어, 풀고 이걸 밑으로 당기면, 어, 빠집니다. 아, 그러면 이제 교환을 해 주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오일 같은 거 깨끗이 닦고, 어, 여기에 전 작업자가 가스켓으로 발라, 가스켓에 실리콘을 발라 가지고, 어, 긁는데 좀 애먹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오일을 완전 배출하면 한 몇 리터가 나오느냐 하면, 어, 저희 씨씨컵으로, 음, 이, 이 씨씨컵으로 나왔는데 사 리터, 사 리터가 배출이 되었고요. 어, 이렇게 지금 탈거해 놓은 오일, 어, 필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오일 팬을 같이 교환을 해 줘야 되죠. 어, 여기 보면 이제 뭐 이런 흑색 이런 것들은 뭐 쇳가루, 어, 이런 겁니다. 아주 작은 미세 쇳가루, 어, 그런 것들이 묻어져 있습니다. 요건 이제, 아, 폐기통에 버리고, 어, 오일을 받아보니까 그렇습니다. 아, 오일은 이제 밑에 보면 드레인 플러그가 여기 십구 밀리미터짜리 있습니다. 십구 밀리미터짜리 드레인 플러그가 여기 붙어 있는데, 에, 여기 뽑고 나면은 오일이 좀 쏟아지죠. 어떤 오일이 쏟아지느냐, 양이 좀 많은 거. 여기 보면 오백, 오일이 이제 레벨이 있는데 이게 장착을 하고 오일을 넣으면 이 높이만큼, 이 높이만큼 이제 오일이 차야 정량이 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한 사 점 몇 리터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사 점 오 리터. 어, 뭐 한 네 통 넣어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채워, 어, 넣어주면 되는데, 이 안에 보면은 어, 여기에 이제 자석이 붙어 있습니다. 이 자석에 쇳가루가 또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쇳가루 닦은 겁니다. 아, 그래서 어, 깨끗이 닦아주고, 어, 여기에 만약에 이제 실리콘을 이 가스켓이 있는데 이 가스켓을 끼워서 그냥 채워도 되지만 가스켓에 실리콘을 준다면 아주 얇게 손가락으로 눌러 가지고 아주 얇게 펴서 조금만 붙여주면 어, 될, 어, 그런 정도로 어, 이렇게 도포를 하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장착을 해주고, 오일은 뭐 쓰느냐? 씨브이티 오일 씁니다. 아, 오일 씨브이티. 이거 보면은 이제 지엠에서 어, 이렇게 부품 가게에 주문을 하면 나옵니다. 아, 그래서 씨브이티 오일로 어, 이제 장착을 해주고 밑에서부터 이제 쏴 올려야 돼요. 어, 이렇게 에어통으로 가지고 어, 밑에서부터 쏴 올리는데, 아, 그냥 안 들어가니까 요런 이제 drain plug, drain plug 요 사이즈에 맞는 어, 요런 이제 공구를 하나, 아, 연결대를, 어, 여기 미션 오일 교환 공구입니다. 요걸 이제 장착해서 여기 이제 호스에 끼운 뒤에 밀어 올리면, 어, 이 호스에 끼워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주입을 하면, 어, 그러면 이제 나중에 빼면, 어, 이 뺀 자리에 오일이 흘러내릴 겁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이 드레인 플러그를 채워 가지고 어, 마무리를 해 주면 됩니다. 네, 그런 작업이에요. 뭐 단변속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오일에 leveling하고 뭐 열간시 냉간시 많이 있습니다만 그럴 필요 없이 정량만 딱 때려 넣으면 그냥 뭐 모든 게 다 해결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시동 걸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나중에 이제 단변속 좀 해가지고 체크해서 확인하고 그러면 이제 끝이 나는데, 에, 그걸 한다고 시동 걸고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정량 있으면 정량 딱 주입해 주면은 그걸로 땡입니다. <laughs> 네, 이상, 아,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김병원이었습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